진짜 이거 맞춰야 되는 거예요? 못 맞추면 상금이 없어요?
그럼요. <laughs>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회를. 자신 있으신가요?
네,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친절한 기사님을 찾아서 노하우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퀴즈 세 문제를 다 맞추신 기사님들께는 상금 오십만 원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그럼 지금 우리가 부른 택시기사님이 오신 것 같아요. 자, 그럼 빠르게 친절한 기사님을 검거하러 가야 되겠네요. 네. 친절 기사님 찾으러 가시죠! 구비고! 구비고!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사님 어제 좀 촬영한다고 잠 설치지는 않으셨어요?
조금은 긴장이 됐어요. 그래서 아침에 그냥 오기는 조금 그러더라고요. 잠실까지. 열어보니까 잠실이 딱 뜨는 거예요. <laughs> 상도동에서.
어, 네.
그래서 그걸 딱 잡아서 그 이 실력, 이 시간 아주 최대한 활용하고 있어요.
너무 럭키비키네요.
지금.
음, 근데 진짜로 이게 타보니까 이게 되게 편안해가지고 어, 이게 뭐 침대인가 이거 뭐 집 아닌가 것 같은데요.
잠깐 이렇게 누워볼까요? 아, 편안, 너무 편안합니다.
네.
예. 아.
<laughs> 잠드는 손님들도 있어요.
운행하시면서 이런 운전과 관련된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으실 것 같은데.
두 달 가까이 됐는데요. 음주운전 사고를 목격하게 됐어요. 야, 바로 앞에, 앞에서 카니발 차인데 오토바이를 받치고 그냥 쓸 줄 알았는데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옆에 또 마침 승객이 있어서 승객한테 아, 이거 좀 추적할까요? 그러니까 아, 추적합시다. 그래서 제가 한 십오 분가량을 추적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공조해서 잡은 거죠.
뭔가 그 끝까지 집요하게 쫓아가신 게 뭔가 포상금을 노리셨다거나 어떤 대가를 <laughs> 바라셨다거나.
헤이.
아, 그런 상황에서는 절대 그런 거 생각 못 해요. 음주운전 사고는 예방 차원에서라도 신고를 해갔던 신고 정신으로 했던 것 같아요.
표창도 혹시 받으셨나요?
표창 받죠.
아,
<laughs> 그,
오.
그러면 이제 누구 서장님이랑 이제 해가지고.
아, 서장님하고 차장님하고 이렇게 셋이서 기념사진 찍고 그 사건으로 해서 생생정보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정말 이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데 그냥 김춘식 하면은 이 친절 이게 딱 떠오르는 것 같아요.
제가 승객이라고 생각하고 그 마음을 헤아려서 운전하는 거예요. 감사하다, 고맙다, 편안히 왔다 그렇게 얘기할 때는 운전에 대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게 서비스가 우수하신 분들 대상으로 퀴즈를 다 맞추시면은 상금을 드리는 퀴즈쇼를 하고 있는데요.
스키?
S.
예.
네.
퀴즈를 모두 맞추셔야지 저희가 상금을 드릴 거예요. 서울에 위치한 대표적인 병원 다섯 곳을 이른바 서울 오 대 병원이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서울아산병원, 삼성서울병원, 서울성모병원, 그리고
아, 세브란스 병원. 수.
에, 세브란스 병원, 그렇죠? 이 오 대 병원이 위치하고 있는 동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아.
일 번 삼성서울병원 일원동, 이 번 아산병원 풍납동, 삼 번 세브란스병원 신천동.
오케이. 오케이. 신천. 신천.
정답은 몇 번일까요? 틀린 것.
삼 번.
삼 번. 확실하십니까?
네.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안 바뀝니다.
<laughs> 삼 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정답입니다. 세브란스 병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신천.
어?
신촌.
그쵸.
신천이라 신촌.
신촌.
네.
네, 맞습니다.
신천이 아니라
저, 어.
신촌.
신촌이었죠.
교통상식 문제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최근까지 차량 우회전 시 비보호 우회전이라고 해서 신호와 상관없이 우회전을 하곤 했죠. 근데 관련해서 사고가 너무 잦아서 경찰이 작년부터 우회전 시 일시정지를 해야 한다든지 아니면 우회전 신호등을 별도로 설치하는 조치를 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문제입니다. 횡단보도 보행자 충돌 사고에서 보행자로 볼 수 있는 경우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어, 횡단보도에서 원두기 장치를 끌고 가는 사람.
그 사람이 정답이다.
음. 음.
자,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laughs>
조금 헷갈리네.
조금 헷갈리시죠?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게 이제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로 볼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사실 삼 번 같은 경우는 횡단보도 내긴 한데 서 있는 사람이었고요. 이제 보행은 걸어가야 되잖아요. 네, 사 번 같은 경우는 횡단보도에서 이제 끌고 걸어가는 사람이어서 답은 사 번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문제, 이제 상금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한번 열어볼게요.
진짜 이거 맞춰야 되는 거예요? 못 맞추면 상금이 없어요?
그럼요. <laughs>
맞추셔야지 됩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는 브랜드 택시 크루들이 승객에게 좋은 이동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각종 서비스 운영 지침을 마련해 놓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규정을 지키지 않을 경우 기준에 따라 불가피하게 제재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용정지 일 일에 해당하는 위반 사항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예약 콜 수락 후 취소. 두 번째, 승객 없이 물건만 배송해준 경우. 세 번째, 콜카드를 받고 콜 멈춤 하루 십 회가 초과할 경우.
콜카드를 받고 하루 십 회. 예, 그것이 가능성이 삼 번.
정답 삼 번으로 하시는 건가요? 자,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진짜 이거
부가 설명 한번.
그 일 번 같은 경우는 예약콜을 받았을 때 받고 취소를 하신 거여서 예약콜에 대해서만 이용정지를 삼 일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문제는 이용정지 일 일에 해당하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세 문제를 모두 맞추셔가지고 저희가 상금을 이제 드릴 거예요. 오십만 원 받으시면 무얼 하실 건가요?
주변에 한 십 퍼센트는 주변에 좀 어려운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아, 역시
음,
그리고 나머지는 아, 우리 가족과 한번 회식도 하겠습니다.
따뜻하지.
맛있는 식사.
<laughs>
자, 기사님의 차량을 우수 점포로 인증합니다.
인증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벤티, 네, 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기사님 죄송해요. 저희가 그 여기 헷갈려가지고 한 바퀴 도신 것 같은데.
네, 저희처럼 이렇게 잘못 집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 좀 많지 않아요?
네, 간혹 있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되면은 막 기사님이 좀 짜증내거나 어, 빨리 와요 막 이러는 경우도 좀 많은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손님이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손님한테 제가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좀 몸에 좀 친절이 배어 있으신 것 같은데
어, 그냥 내리지 않고 더 얘기를 이어가시는 분도 간혹 계세요.
어, 도착했는데.
너무
근데, 예, 근데 제가 내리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사실 먼저 대화를 거시진 않으시죠?
네, 저희는 얘기하는 거에만 답변을 하다 보면 이제 같이 대화가 되니까 이제 그럴 때는 그걸 응대를 안 해주면 또 불편하고 기분 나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너무 이제 편안한 운전 해주셔가지고 우리 같이 탑승하신 감독님 꿀잠을 주무시는
저는 사실 이게 사실 이게 이- 이게 어디서 드르렁 하길래 저는
아까 살짝 코곤해서 그죠? 어, 난 여기 그 주무시는.
혹시 그 외국인들도 많이 타세요?
네, 네, 외국인들 많이 이용하세요.
그런 외국인들을 응대하실 때 이게 외국어가 좀 능숙하게 되시는 편이세요?
아니요, 저는 사실은 외국어는 못하는데 실질적으로 외국어를 안 해도 의사소통이 되고 뭐 어떤 걸 요구하는지는 이제 대충 알잖아요.
그 이제 외국인들이 일본어, 영어 이런 거 다 있어가지고 되게 나이스하시다. 뭐 예, 그런 평가가 되게 많았어요.
Thank you so much for not canceling and giving good.
취소하지 않고 친절하게 서비스해 주셔서 감사하다.
취소하지 않고 friendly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하네요.
음.
되게 승객을 좀 생각하는, 승객이 되게 우선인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고객이 없으면 제가 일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냥 무조건 우선을 고객으로 생각을 하니까. 근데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오늘 이제 취지는 이제 우수 크루님들을 모시고 저희가 퀴즈를 낼 거예요. 그래서 퀴즈를 다 맞추시면은 상금을 드릴 건데요.
스키즈?
스키즈?
Yes.
Yes!
예!
오, yes 발음이 yes.
아주 진짜 이게 외국인들을
환상적이십니다. 네, 저희가 장소를 이동해서 이제 퀴즈를 풀러 이 정자에 왔는데요.
음,
지금 가을에 맞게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교통상식 문제입니다. 택시를 운행하다 보면 별의별 승객 상황을 맞이하게 되잖아요.
네.
기본적으로는 승차 거부를 하면 안 되긴 하지만 때에 따라서 승차 거부가 필요한 상황도 있기는 합니다. 다음 중에 승차 거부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은 무엇일까요? 승차 거부를 하면 안 되는 상황.
안 되는 상황.
이 번.
이 번
동승자 있는 만취자가 승차하는 경우. 만취자라도 보호자가 있으면 그건 당연히 이제 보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승차를 시켜야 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정답일까요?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만취자가 있어도 동승자가 있다라고 하면은 절대 승차 거부를 하면 안 됩니다.
네. 네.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이십삼 년도 우리나라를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의 총수는 약 천백만 명이라고 해요. 특히 다양한 먹거리, 쇼핑, 명동성당, 호텔이 많이 위치해 있고 우리나라를 방문한 외국인들이 가장 찾는 명동. 명동이 속한 구는 어디죠? 서울시, 아, 네, 중구죠?
중구.
자, 그럼 지금부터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중구에 위치한 면세점이 아닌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일 번 롯데 면세점, 이 번 신세계 면세점, 삼 번 동화 면세점.
삼 번 동화면세점.
정답은 바꿀 기회 드릴게요.
왜 동화 면세점이라고 생각하셨죠?
아닌가요? 맞는 것 같은데요?
맞는 것 같으신가요?
예, 그게 지역이 도로 건너편이라 중구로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 오, 정답입니다.
와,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사실 그 동화면세점은 중구 근처에 종로구에 위치해 있어서 길 건너편이라고 했던 게 중구와 종로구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이 책 한번 보셨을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이제 벤티 처음 이제 가입하고 운행하시기 전에 저희가 매뉴얼 책을 전달 드리는데 이 매뉴얼 안에는 뭐 정책이라든지 콜 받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활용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문제는 이제 서비스 매뉴얼과 관련된 건데 저희 그 기사님을 좀 혼을 빼놓을 만한 저희가 혼신의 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어, 스기사 웬일이야?
띠리리리리리리.
오늘 승객 좀 있어?
아이고, 나 오늘 밥 먹을 새도 없이 바빴어. 이제 좀 짬이 났네.
아, 그래. 바빴다니 안 먹어도 배부르겠구만.
아니, 어떻게 안 먹었는데 배가 불러. 아니, 배고파 죽겠어. 어디요?
아유, 나 지금 잠실 쪽인데.
어, 나도 마침 그쪽인데 근처에서 밥 한 끼 하자고.
아, 좋지.
어, 나 좀 이따가 예약콜이 있어가지고 빨리 와야 돼. 한 십 분 내로 오셔.
아, 좋지, 좋지, 좋지. 문제입니다. 저는 밥 먹으러 갈 때 기사 앱에서 어떤 버튼을 누르고 식사를 하러 가야 될까요?
일 번 콜 멈춤, 이 번 콜 멈추기, 삼 번 콜 춤추기.
음, 콜 멈춤. 이 번 콜 멈추기. 삼 번 콜 춤추기.
일 번 콜 멈춤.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회를.
아니요? 아, 그래요? 이 번 콜 멈추기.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콜 카드가 뜰 때 그 왼쪽에 있는 게 콜 멈춤이고, 콜 멈추기는 그 출근하는 그 화면 있잖아요.
네.
첫 화면에 있는 거.
아, 맨 밑에?
음.
네, 네.
맨 밑에?
콜 멈춤은 이제 운행이 정말 불가피한, 불가능한 상황에서 이제 정말 만에 하나 뭐 사고가 났다거나 이거 오늘 운행을 못한다 이럴 때 그걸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아, 너무 헷갈렸는데 두 개 중에 하나를 찍었는데 맞았네요.
아, 콜 멈추기.
역시 럭키 지니, 럭키 지니.
띠. 역시 럭키 지니.
그 오십만 원 드릴 건데 이걸로 뭐 하실 건가요?
글쎄, 아직까지 구체적인 생각은 안 해봤는데 여름 휴가도 못 갔으니 가족들하고 여행 한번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소중한 시간에 이제 저희가 보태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아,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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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님이 내려주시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아, 도어 서비스.
아, 어머, 아니,
전 이쪽에서 이쪽, 예.
아이, 도어 서비스까지 받으니까 이거 뭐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아, 저희는 기본인데요. <laughs>
<laughs> 봉지가 엄청 많으세요.
아, 예. <laughs> 안에 사태.
이거는 승객의 그 만일의 경우를 대비하시는 건가요?
예, 예. 별도로 하나 더 해놓은 게 있다 그러면 이제 실내 슬리퍼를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실내 슬리퍼요?
아, 실내
예.
어디?
슬리퍼?
아, 지금 뒤 트렁크에 준비해 놨습니다.
와.
원래는 앞에 꽂아 놨는데 제가 아까 잠깐 빼놨었어요.
네.
보통 이렇게 구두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이렇게 발이 좀 답답할 때도 있잖아요.
예, 예.
발만 딱 내놓고 있기에는 좀 매너가 아니지 않나
음.
<laughs> 예.
싶은 순간에 이 냄새 이슈가 좀 생길 수도 있는데.
음. 그쵸, 약간, 음, 음.
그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세척을 해가지고 그 두 개로 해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와.
아, 실내화도 차만 고급인 거 아니냐. 이게 차만 있으면은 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아닌가라고 그런 댓글 반응들도 있어요.
네, 그거는 받아들이는 사람이 느-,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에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차에 간단하게 이제 별도로 맞춤 향수를 쓰고 있어요.
음.
로즈베리 향하고 해가지고 우드 향하고 곁들인 그 방향제를 쓰고 있습니다.
우와. 그리고 여기 이 스프레이 같은 것도 되게 비치되어 있으세요.
아,
네.
알코올 소독제, 페브리즈, 피톤치드.
이제 페브리즈, 피톤치드.
이게 그리고 다 다르게 공병에도 이렇게 이거는 나눠서 담으신 것 같아요.
또 손님이 탑승하셨을 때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리고 짧은 거리든 긴 거리든 상관은 없지만은 저희는 손님한테 절대 화를 낸다거나 그거에 대한 거부 반응은 없을 거다.
사실 인터뷰를 이제 스퀴즈 쥐어짜듯이 저희가 인터뷰를 끝까지 한번 쥐어짜봤고 이제 마지막 스퀴즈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기?
스퀴즈!
Yes.
예.
예. 저희가 지리는 연기가 하나 들어갈 건데요. 어, 난 이제 짐 찾고 이제 막 나가는데 아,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하니?
아니, 여기 오래 주차할 수가 없어서 언니 바로 나와야 돼.
음.
그래? 근데 여기가 어디야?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어쩐디?
응. 언니 어디 터미널에 있는 건데 지금?
아이, 잘 모르겠고 나 델타 항공 타고 지금 내린 건데 델타 항공
델타항공? 자, 문제입니다. 이럴 때 델타항공 타고 온 이 언니를 데려가기 위해서는 몇 터미널로 가야 할까요?
네.
제가 보기를 드릴 거예요.
네.
보기. 일 번 일 여객 터미널, 이 번 이 여객 터미널, 삼 번 연안 여객 터미널, 사 번 알아서 오라고 한다.
네. 네. <laughs> 혹시 아까 저기 말씀하신 게 델타 항공이시죠?
<laughs> 네, 델타항공.
예. 대한항공, 델타 항공은 어, 이 터미널입니다. 이 번.
이 번 정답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교통상식 문제는 혹시 자신 있으신가요?
네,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아, 이거 너무 잘 아시는 분야셔가지고.
아, 아니죠. <laughs>
네. 그렇다면 문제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도로교통법은 운전자가 차량 운행 시 각종 위반 사항을 저지르면 그 기준에 따라 단계적 벌금, 벌점 등 처벌을 부과하게 되어 있는데요.
네네.
그렇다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나가는 경우는 다음 중 무엇일까요?
음. 아,
일 번 졸음운전, 이 번 안전운전, 삼 번 난폭운전.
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 난폭운전?
아우, 감사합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오,
<laughs>
틀린 줄 알았어요.
바로 맞추시네요.
이런 벌점을 이렇게 난폭운전 때문에 받아보신 적은
저는 없습니다.
아, 네.
없으시겠죠?
절대 난폭운전 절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그 저희 카카오 모빌리티는 브랜드 택시 크루들이 승객에게 좋은 이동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각종 서비스 운영 지침을 마련해 놓고 그에 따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규정을 지키지 않을 경우 기준에 따라 불가피하게 제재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네.
이용정지 삼 일에 해당하지 않는 걸 고르시면 됩니다.
않는 거요.
첫 번째, 부당 운임 수취.
어, 맞죠.
두 번째, 예약콜을 당사자가 아닌 크루가 운행하는 경우.
네.
세 번째, 현장 결제 요구.
해당하지 않는 거.
좀, 음.
다른 사람이 운행했을 경우에 제일 그게 제일 센 건데.
찬스 한번 쓰실래요?
네, 한번 한번 쓸게요.
요 내용이 사실, 아, 이 벤티네. 이게 블랙 버전도 있는데,
네, 같이 있습니다.
음,
예, 서비스 크루 매뉴얼이 있어요.
동일하기
예.
네.
때문에 여기 오픈 북 찬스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인 수락콜을 갖다가 다른 크루가 운행했을 경우에 가장 강력한 예약 이용 영구 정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답은 그건 것 같습니다.
어, 정답은 이 번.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정답입니다.
아, 예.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픈북으로.
<laughs> 지금 질문은 이용정지 삼 일에 해당하지 않는 걸 찾는 거였고, 지금 맞춰주신 대로 예약을, 예약콜을 다른 크루님이 잡아서 사용하신 경우에는 예약 이용을 영구정지하는 좀 강력한 부분이어서 좀 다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든 세 개의 문제를 잘 맞춰주셔가지고 <laughs> 저희가 이제 오십만 원의 상금을 드릴 건데요.
아유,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저희랑 같이 이렇게 퀴즈도 풀고 얘기도 해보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평상시 하던 대로 해왔는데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좀 더 열심히 하는 크루가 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스터의 비밀!
마스터의 비밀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는 다음 친절 기사 가, 가볼까요?
다음, 친, 다음 친절기사 단속하러 가볼까요?
<laughs> 가보겠습니다.